맹식이가 장교로 군에 입대하자마자 전쟁이 터져 경험도 쌓지 못한 채 전쟁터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부관이 뛰어와 대장님, 지금 적군이 이십 리 밖에 와 있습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맹식이는 빨리 대포를 쏴라고 지시했지만 부관은 대포는 십 리 밖에 안 나갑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맹식이는 그럼 빨리 대포 두 발을 쏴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전쟁의 긴박함과 더불어 위기 상황에서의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보여줍니다. 맹식이는 제한된 자원 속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려는 의지를 보였고, 이는 어쩌면 우리 삶에서 자주 마주하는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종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에 직면합니다. 이럴 때 현실을 직시하고 가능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맹식의 대처는 우리에게 제한된 자원 속에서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사고와 창의적인 접근이 중요하며 이런 태도가 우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